오늘 양배추 장아찌 만들어 볼게요. 소스 먼저 만들게요.
네.
천일염 소금 반 컵.
아, 소금 반 컵?
예, 반 컵.
네.
화이트 식초가 이 장아찌에는 맛있어요. 그래서 화이트 식초를 써야 돼요. 요거는 한 컵하고,
2분의 1?
예, 반 컵.
아, 예. 요 비율이 중요하더라고요.
예, 이걸 딱 맞추셔야 돼. 이거 그냥 양조간장인데요. 요것도 식초만큼 한 컵 반.
반, 한 컵 반.
그리고 하얀 설탕은 3컵.
설탕. 아,
설탕이 써야 돼, 언니? 써야 돼, 썼는데.
아이고, 저는 이거 그냥 외웠어요.
언니는 뭐 수시로 해 먹으니까.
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6컵 넣으면 소스가 돼요.
어,
그럼 여기다가 양배추 쓸어서 담그셔요.
네.
그러면은 하루 있다 드시면 됩니다. 물 6컵 넣으셔야 돼요.
네. 양파랑 양배추, 청양고추를 이렇게 썰어 놨어요. 여기다가 엄마 아까 양념을 좀 버주세요.
네.
양념.
네.
네. 양념 버주세요. 아까 간장이랑 설탕이랑 소금. 또 화이트 식초였나요?
네.
이렇게. 네. 그 다음에 거기다 다시 엄마 물을 6컵 넣으래요. 6컵.
이 여섯 컵이야, 이거?
거기다 넣어주세요. 네, 요거 숨 죽이면, 아니, 그러니까 숨 죽으면 이제 통에다 담을게요.
좀 여기다. 네.
양배추가 좀 숨이 죽은 것 같아서요. 네, 통에다 담아 놓으려고요. 내일 먹어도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한 2, 3일 지난 다음에 냉장고에 넣고 먹으면 1년 정도 먹어도 상하지가 않는다고 그래요.
네.
네. 아까 엄청 났었는데 엄마 양이 엄청 줄었다.
그렇지, 그래. 다 들어갈 것 같아.
한 통이 정확하게 들어가네 엄마.
야, 어쩜 이러냐?
네.
나 안 들어갈 것 같아.
글쎄, 아까는 부피가 엄청 컸는데, 네.
막감스럽게 생겼어.
네. 양배추 장아찌가 완성됐어요.
네.
맛있게 드세요.
네.